안녕하세요, 레전즈 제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레전즈 초베지트 뽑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선물로 결정 오백 개나 들어왔네요. 음, 솔직히 요즘은 제가 레전즈를 많이 하지는 않고 초베지트는 전에 한번 뽑아서 이번에 좀 초베 뽑기는 좀 거르려고 했는데요. 뽑기 하면서 에스피 확정 티켓도 주고, 음, 또 이제 지금 때 아니면 또 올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삼 연차 및 에스피 확정 티켓 일 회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뽑기 목록을 보면은 네, 그 블루계왕권이랑 히트 뽑기도 오늘 다시 좀 복각이 되었네요. 뭐 라인업은 저번과 좀 동일한 것 같은데 좀 바뀌었을려나요? 뭐 어쨌든 예. 일단 두 스카우터 녀석 화면은 네, 그대로 나왔고, 뭐 히트가 괜찮아서 이 친구 뽑기를 좀 하고 싶기는 한데, 뭐 저번에 처음 나왔을 때 막 결정 팔천 개 팔 연차를 쏟아도 뭐 거기에서 이제 에스피 딱 하나 뽑았고요. 그게 이제 히트 하나 건진 거를 생각하면은 뭐 어차피 뭐 결정 뭐 사, 오 연차 해도 안 나올 것 같아서 뭐 그나마 에스피 확정으로 확률이 있는 초베지트 뽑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언제나 이십 단법 단차 먼저 해보고 예, 시작하도록 할게요. 네, 마스터즈 패키지 단차부터 어, 히어로 확정이면 그냥 스킵하고요. 음, 히어로죠. 예, 초지고 이것도 좀 하고 싶긴 한데, 음, 제가 단차로 이 친구 하나는 좀 뽑긴 했거든요. 네 명 중에. 근데 다른 캐릭터들은 이 보자크는 좀 갖고 싶긴 해요. 이거 스토리 하면서도 이 친구가 좀 필요하기도 하고, 뭐 하지만 좀 별로 이렇게 다른 캐릭터들은 좀 끌리지가 않아서, 네, 그래서 그냥 단차로만
おめえはオラに
어, 세 개, 음, 뭐 세 개 떨어져도 히어로 삘이죠. 예, 건너뛰기. 어, 익스트림 굴드. 일단은 블루계왕권 쪽 히트 쪽 이십 회를 먼저 해보고, 예, 이것도, 어, 이것도 익스트림. 예, 쿠라. 뭐 여기 이십으로 히트나 계왕권 뽑으면 정말 대박 날먹이죠. 그리고 현재 제가 티켓 이제 두 장 있는데, 어, 이거 특전 삼 연차 하면은 세 개 해서 뭐 한 번 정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
おめえをぶっ
오, 다섯 개. 오, 초사 변신. 이 느낌이 좀 에스피 단법으로 확정일 것 같은데 아직 모르죠. 네. 이러고도, 오! 이거 무조건 에스피 확정. 와, 여기서 지금, 아, 베지터. 뭐 일단 에스피 확정만으로 뭐 나와준 건 참, 예, 좋죠. 이 친구 벌써 지금 제가 오 성 됐는데, 음, 약간 아쉽네요. 뭐 그래도 연속 뽑기로, 예, 연차로 좀 나와주길 바라면서, 예, 그럼 본격적인 초배 뽑기, 예, 삼 연차 및 에스피 확정 일 회 뽑기, 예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단차로, 예, 또 이 변신형 베지트 뽑았으니까 이제 초배가 나와겠죠. 자, 다운로드. 오! 이번에도 일단 좀 기대가 되는,
オラの全力で覚悟しろ。
여기 이겨야만 이제 에스피 확정인데, 아, 비겼네요. 이러면, 오! 아, 손오반.
必ず勝たなきゃならないんだ。
이거 변신 오반이죠? 네. 친구가 지금 몇 성이더라?
さっさと負ける。
저거 초시공 때인가? 하여튼 꽤 먹었던 것 같았는데, 어? 비루스?
ちょっとだけ付き合ってあ げるよ。
오, 이거 필요했는데, 오, 이거 예, 익스트림이지만, 예, 잘 나왔네요. 친구도 지금 오 성이죠? 예, 오 성. 하지만 뭐 별로 좀 쓰이질 않는. 일단 일 연차는, 예, 에스피 건지긴 했는데, 뭐 아쉽게, 네, 변신 오반, 변신 미래 오반이 나왔고, 일단 익스트림으로, 예, 신캐 지금 비루스 건졌습니다. 네, 그럼 이 연차.
다운로드가 이제 비루스를 위한 다운로드였네요. 뉴 캐릭. 음, 이번에는 그냥 에스피가 안 걸릴 것 같은데,
オラの全力カメハメ。
뭐 이런 상태에서 또 페이크는 안 나오겠죠. 사실 초베 나오려면은 뭔가 딱 초베 느낌이다 하는 그런 모션이 나와야지 나오더라고요. 네, 이 연차는 no sparking. 어, 제가 한 명이 또 뭐 히어로에서 칠성이 달성했나 보네요. 예, 기쁘네요. 칠성 캐릭 드디어 하나 건져서. 이야, 뭐 이런 것도 나온 거 이거 좀 처음 봤어요. 음, 칠성이 이제 마지막이니까. <clears throat> 네, 이 연차 했고 삼 연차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やるしかねえか。
아, 이번에 하나. 이번에도 역시나 no sparking일 것 같네요. 어? 이것도 좀 일단 빨간색. 오, 여기 지금 스파킹 확정. 하지만 초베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. 과연? 오!
スーパーサイヤ人ゴッドを超えた。
여기서 블루공을? <laughs> 이야.
勝手にはさせ
일단 뭐 삼 연차로 sparking 두 개는 건졌는데, 어, 블루 오공은 좀 의외네요. 예. 친구 좀, 네, 사성. 예, 지금 이래서 이제 삼 연차는 일단 했고요. 이제 특전 에스피 확정 티켓. 아, 여기서 좀 초상 오천 코스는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, 베지터도 그렇고 오로지 초베만 나왔으면 좋겠는데, 음, 초베를 위한 지금 이 뽑기를 했는데 초베가 나와줄지.
진짜 여기서 좀 초베 나오면 좀 대박인 거죠.
おめえをぶっ倒
어, 왠지 이거 초베 느낌인데 이거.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이런 게 이제 좀 신캐가 나올 것 같은
オラの全力カメハメ。オラの勝ちだ。
초베 느낌 확 납니다. 예. 베지터 말고. 아, 또 오공.
スーパーサイヤ人ゴッドを超えたパワーだ。
<laughs> 어, 이거 히트했으면은 블루계왕권이 나올 거였나? 아, 이거 아쉽다. 초베지트 하나 좀 나왔으면 삼성일로 될 수 있었는데. 물론 이거 이제 오성 되는 것도 예, 좋죠. 예, 신액이 이제 공방 이십삼 퍼센트 증가 사격으로. 아, 일단 뭐 오공이 또 이제 삼성에서 오성 돼갖고 예, 좋긴 한데, 아, 그래도 좀 아쉽긴 하네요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초베지트 뽑기 이제 삼 연차랑 에스피 확정 티켓 뽑기까지 했는데요. 음, 뭐 결과적으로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예, 역시나 초베지트는 좀 뭐 이렇게 뽑기를 해서는 좀 건지기가 매우 힘든 것 같습니다. 뭐 그래도 뭐 히트 뽑기를 했어도 뭐 동일하게 히트나 계왕권은 못 건졌을 것 같아요. 제 예, 자체적인 위로로 하자면 여기서도 이 친구가 나오지 않았을까, 네, 그 생각이 드네요. 네, 레전드 하시는 분들께서도 뭐 히트 뽑기나 뭐 이 초베지트 뽑기 꼭 날먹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. 예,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